어, 이전에 십성에 대해서 얘기를 드릴 때 도대체 십신, 십신이라는 부분을 좀, 어, 여러분들 들으시는 분 중에 관계다, 그 다음에 역할이다, 그래가지고 어, 상호 영향을 미친다, 뭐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추상적이 아니었나 하는 생각이 들어서 간단하게 이 부분만 좀 다시 한번 얘기를 드릴게요. 예를 들어서 이게 무슨 말이, 뭐를 제가 여러분들한테 얘기를 드리려고 그러는 거냐 하면, 어, 여기서 보면은, 자, 만약에 우리가, 어, 만약에 예를 들어서 갑일간이라고 예를 들고 경금이다. 그러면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갑일간의 경금은 편관이 되잖아요. 편관. 그죠? 관 중에서도 편, 편관. 자, 그럼 이 관계라는 걸 첫 번째 보면은, 편관이라는 걸 보면, 어, 남편이라고 이제 의미를 두고 한번 얘기를 해보면, 남편이라는 거가 일간, 갑 일간에게 어, 관계적인 부분에서는 남편이 되는 거예요. 그죠? 그리고 두 번째로 역할이라는 건 남편이라는 역할을 하는데 어떻게 하냐면 편관이기 때문에 어, 강압적이다. 그리고 일간 갑을 누르는 그런 기운이다. 이런 의미가 되잖아요. 그러면 이 역할이라는 게 만약에 어, 이 편관이 강하다, 일간보다. 그럴 경우엔 갑의 특성인 음, 오르고 시작하는 이 어, 기운, 그리고 뭔가 추진하려고 이런 기운, 이런 기운을 누르는 측면이 강하다고 볼 때 갑 일간 입장, 여자 입장에서 굉장한 스트레스, 또 한편으로는 그런 역할로 함으로써 갑일간은 뭔가 위축된 그런 어, 영향을, 역할로 해서 영향을 받겠죠. 이때 영향을 받는데 만약에 거꾸로 이 갑일간이 나름대로 힘이 있다.
편관보단 약하지만, 그렇다면 그런 카리스마나 누르는 편관의 기운을 영향을 받는다, 이런 의미가 되는 거죠. 그리고 갑일간 입장에서 어, 이 경금, 누르는 이 기운의 역할에 어떤 영향을 주냐, 뭔가 이 어, 누르는 기운, 한마디로 외적인 그런 외부적인 그런 힘이, 아, 이게 만만치 않은 갑이구나, 이런 어떤 영향을 받는다는 얘기예요. 결론적으로 관계로서 남편이고 어, 역할로서는 어, 일간, 갑을 누르는 기운인데, 그런 누르는 기운이 서로의 특성한테 갑은 어, 시작하고 뭔가를 추진하고 이런 어떤 기운들한테 영향을 주고, 또한 이 갑에 추진하고 시작하려고 하는 이런 기운이 경, 누르는 이 기운에 영향을 주게 된다. 이런 의미로 제가 어, 두 가지 관계와 역할을 얘기한 거고, 또 하나 이 관계와 역할이라는 부분으로 여러분한테 또 얘기했던 건 어떤 의미가 있냐면, 만약에 어, 갑 일간의 재성을 정재, 기토를 얘기를 관계로서 이제 설명을 하면 십성으로서 관계고, 두 번째 역할의 의미로서 상호작용을 한다, 이렇게 얘기를 드렸는데, 이 역할의 주체, 이, 어, 갑한테 기는 정재로서 처라고 본다고 할 때 주도권, 주도권을 누가 가지고 있냐, 이런 측면의 관계 역할의 의미를 얘기를 한 거예요. 첫 번째로 만약에 갑 일간이 신강하다, 그런 경우에는 어, 정재라는 그 특성, 그 특성 중에 바르게 재물을 모은다. 그래서 저축이라는 개념을 보통 하는데, 이 갑일간은 신강한 그런 입장에서 정재라는 기토를 보면 바르게 재산을 축적해서 모으려고 하는 그런 성향을 받는다. 이때 주도권은 갑일간이 신강하기 때문에 주도권을 갖고 있고, 그 집안의 어, 뭐라 경제적인 부분에서도 그런 식으로 어, 정재라는 그런 주도 어, 특성의 어, 성향을 안정적인 그런 재물을 축적하는 이런 거를 발현을 한다. 그 영향을 기토 정재를 통해서 받지만 그 주관을 갑 일간이 주관을 한다. 만약에 기토가 신강하다. 그러면 재다신이라는 표현을 보통 쓰는데, 이 집안의 경제적인 건 누가 갖고 있냐, 이런 부분의 역할을 따질 때 어, 일간이 신강하지 않고 이 정재가 더 신강하다. 보통 이제 재다신약이라는 표현을 쓰는데, 이럴 경우에 이 집안에 뭔가 어, 차근차근 모으고 이러는 경제적인 부분에서 주도권을 누가 갖냐? 여자, 즉 처가 이 집안의 주도권을 갖고 그런 부분에서 역할을 한다. 이런 부분에서 어, 십성은 관계면서 역할을 하고 두 관계는 서로 영향을 주고받는 데는 이런 의미로 제가 어, 얘기를 드렸는데, 아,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너무 추상적으로 얘기한 게 아닌가 해가지고 이 부분만 따로 한번 말씀을 드려, 어, 드리게 됐습니다. 요 이후에 어, 저번에 하던 부분에서 사주의시, 천간오행 사주의시를 한번 갖고 간단하게 다음번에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아, 그러니까 마지막으로 어, 잠깐 제가 얘기 드리는 건 십성이라는 이 의미, 십성이라는 이 의미는 첫 번째, 관계를 의미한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여기 관계라는 건 사회적인, 가정적인 이런 포괄적인 개념을 갖고 있는 거예요. 이런 관계적인 의미를 갖고 있고, 두 번째, 각각 역할을 하고 있다. 그 어, 십성의 특성, 그리고 플러스 오행의 특성의 그런 역할을 하고 있다. 이 둘은 상호적으로 영향을 주고받는다. 요 부분, 요런 부분으로 우리가 어, 팔자를 볼 때 어, 이해를 하고 해석을 해야 된다. 요 부분을 말씀을 드린 거예요. 마지막으로 아까 어, 이건 사회적, 가정적인, 포괄적인 개념이라고 얘기했는데, 육신이라는 단어와 거의 비슷한 단어다. 단지 육친이라는 이 단어의 의미하고는 조금 이게 큰 의미, 십성하고 육신이 큰 의미, 사회적, 가정적을 포괄한다고 한다면 육신이라는 이 개념은 가정적인 그런 범주를 주로 얘기하는 단어다. 이런 식으로 이해를 하시기, 하시면 좋겠다. 그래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여튼 다음 시간에는 어, 천간오행을 갖고 한번 물상, 십신, 육친 이런 부분으로 어떻게 적용을 하나 한번 간단하게 다음에 얘기를 하도록 할게요.